그래서 이제 검진 결과 해석을 조금 이제 한번 제가 항목별로 좀 한번 살펴서 뭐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 네.
그래서 신체 계측이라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 계측한 검사들을 보겠는데, 비만, 복부 비만은 이제 어떻게 하냐. 비만은 아, 요 체질량 지수라는 걸로 이제 측정을 합니다. 이제 요즘은 이거 하도 많이 뭐 들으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키랑 몸무게를 가지고 하는 건데, 키를 몸무게 제곱으로 나누죠. 이게 그때 사실은 뭐 아시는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비만 기준이 뭐냐, 이걸 가지고 굉장히 논란이 많습니다.
그쵸.
이게 지금 보통 비만 기준을 이 체질량 지수 삼십 이상으로 되어 있는데, 실제로 아시아인들을 대상으로 했을 때는 어, 이십오를, 그죠.
이십오죠.
이십오를 기준으로 한다고 하는 그 기준이 있습니다.
예.
이게 그럼 이십오를 해야 되냐 삼십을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아주 그 논란이 많은데, 뭐 일단 공, 그 검진 기준으로는 삼십오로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 문제가 이제 체질량 지수는 사실은 키랑 몸무게만 갖고 한 거기 때문에 이 그죠, 근육량이라든가 지방, 그러니까 근육이 많은 사람들은 체중이 많이 나갈 수 있는데 그거를 전혀 반영을 못 해준다는 점에서 그건 조금 아쉬운 점이 있지만 뭐 현실적으로 가장 쓰기 좋은 검사죠.
그쵸.
허리둘레는 이거는 이제 복부 비만을 나타내는 지표인데요. 제일 뭐 쉽게 측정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도 사실은 딱 정해져 있어요. 그냥 재는 게 아니고요. 이 갈비뼈 제일 아래쪽하고 그 다음에 요, 이 엉덩이뼈, 여기 이제 골반뼈, 그죠.
골반, 그쵸.
맨 위에 올라오는 그 딱 중간 정도를 잽니다. 이게 어디냐면은 그냥 보면 배꼽 주위죠. 배꼽 주위라서 그 평행하게 이렇게 해야 되고, 이걸 너무 콱 당기면 안 됩니다.
그쵸.
이 지방이 많은 분들 콱 당기면 이 숫자가 좀 줄어들거든요.
줄죠.
그래서 꽉 당기지 않고 표면 위에 이렇게 평평하게 올려놓을 정도로 이제 측정을 하게 되는데, 이게 결국에는 뭐냐면 내장 지방량을 반영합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뱃속에 들어있는 지방량을 반영하는데, 이게, 어, 결국에는 여러 가지 성인병은 뭐 체중, 뭐 비만과 관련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다고 하면 제일 중요한 건 결국 내장 지방이거든요. 그러니까 내장 지방량을 반영하는 가장 중요한 지표로 씁니다. 이게 아주 재밌는 점이요. 이 허리둘레를 가지고 복부 비만을 나누는 기준이 나라마다 다릅니다. 우리나라 다르고 일, 가까이, 가장 가까이 있는 나라는 일본하고 우리나라는 기준이 조금 다릅니다. 중국하고도 조금 다르고요. 근데 우리나라는 남자는 구십 센티미터, 여자는 팔십오 센티미터가 넘어가면은 이제 복부 비만이 있다, 이렇게 진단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 이제 뭐 시각은 뭐 시력을 재는 거고요. 청력은 보통 사십 데시벨 이상부터는 이제 청력에 이상이 있다, 이제 이렇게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아, 고혈, 이제 혈압을 측정을 하는데, 고혈압 이제 수축기 혈압과 이완기 혈압 두 가지를 측정하는데요. 이 혈압을 재실 때도 이게 좀 주시, 주의해야 될 게 한 오 분 정도 쉬었다 재야 됩니다. 그러니까 막 오자마자 막 재거나 아니면은 막, 막 긴장한 상태, 그죠?
맞아요.
보통 검진 받으러 오면, 아, 오늘 이번에 뭐 잘못하면 어떡하죠?
맞아요.
건-, 긴장한 상태 재면 혈압이 높게 나와요. 그래서 충분히 휴식을 취하고 혈압을 측정할 것. 만약에, 어, 혈압이, 어, 우리 정상 혈압이 이렇게 되죠. 수축 혈압이 백이십, 어, 이 미만이어야 되고 팔십, 이완 혈압은 팔십 미만으로 나와야 됩니다. 그런데 그 이상으로 나왔다 그러면, 아, 이 사람이 지금 혹시 너무 긴장하거나 막 오자마자 헐레벌떡 와서 잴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쉬고 다시 재자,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맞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축 혈압이 백사십이 넘어가고 어, 이완기 혈압이 구십이 넘어간다. 둘 중에 하나라도 넘어가면 고혈압을 의심하게 되어 있는데, 원래 고혈압 진단 기준이 의과대학 다닐 때부터 이거 많이 배웠던 거예요. 서로 다른 날 두 번 측정하게 돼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만약에 한 번 높다고 해서 무조건 고혈압이 아니라 그럴 경우에는 다시 한번 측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른 날 어, 가까운 병의원에서 다시 한번 측정을 해서 고혈압으로 진단을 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